이거사.
전동 칫솔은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작동 방식과 세정력, 그리고 부가기능인데요. 어떤 요소를 고려해야 할지 자세한 구매 가이드를 알아보겠습니다. 작동 방식은 회전식과 음파식으로 나뉩니다. 회전식은 칫솔모가 빠르게 회전하며 치아를 닦는 방식으로 칫솔질과 비슷한 느낌을 주지만 마모가 심해 자주 교체해줘야 하고 세척력이 강하지만 치아에 무리가 갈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음파식은 미세한 진동으로 치아를 닦아내며 진동으로 만들어진 공깃방울이 플라그를 제거하는 방식입니다. 회전식보다 세정력은 약하지만 잇몸에 무리가 덜 가는 것이 장점입니다. 처음 전동 칫솔을 사용하는 입문자나 개운한 느낌을 선호하시면 회전식을, 잇몸이 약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선호하시면 음파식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상하좌우로 진동하며 회전하는 삼 차원 입체운동 방식도 있습니다. 회전과 진동을 동시에 하여 회전식과 음파식보다 더 뛰어난 구강세정이 가능합니다. 진동수는 일만 회에서 오만 회까지 다양한 제품이 있으며 일반적으로 진동수가 높으면 더 강한 세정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진동수가 세정력에 완전히 비례하지는 않습니다. 세정력은 센서와 기술력, 칫솔모 등이 종합적으로 작용하여 결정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구매 후기를 위주로 좋은 평을 받는 제품들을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칫솔모의 경우 일반 칫솔과 마찬가지로 미세모, 초미세모, 부드러운 모, 일반모, 단단한 모로 나뉘는데요. 하나씩 사용해보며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부가기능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세정 모드는 속도와 강도를 조절하여 여러가지 모드를 선택하는 기능이고, 타이머 기능은 적정 시간 동안 양치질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쿼드 페이서란 삼십 초 간격으로 타이머가 작동하여 사분면을 고루 양치하도록 도와줍니다. 압력 센서는 필요 이상의 압력이 가하는 것을 방지해줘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외에도 칫솔 모교체 알림과 자외선 살균, 휴대용 케이스도 필요에 따라 체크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러한 구매 가이드를 기반으로 선정한 추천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순위에 앞서 입문용 제품으로 브라운 오랄비 디비 파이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회전식 전동 칫솔의 대표 브랜드 브라운 오랄비사의 제품입니다. 건전지를 넣어 작동하는 방식이며 타이머나 세정 모드 등 부가 기능은 없습니다. 전동 칫솔이 어떤 느낌인지 경험해볼 수 있는 저렴한 입문용 전동 칫솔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오 위는 필립스 소닉케어 삼천백 시리즈입니다. 음파식 전동 칫솔을 대표하는 필립스사 제품입니다. 가장 저렴한 라인으로 기본 기능만 사용할 수 있지만 좋은 가성비로 많은 판매량을 보여줍니다. 분당 삼만 천 회의 진동수이며 세정 모드는 일 단계로만 사용 가능합니다. 타이머와 쿼드 페이서, 압력 센서, 칫솔모 교체 알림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렴한 필립스 음파식 전동 칫솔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사 위는 오아 클리니 소프트비입니다. 음파식 제품으로 분당 오만 회의 강력한 진동을 통해 높은 세정력을 보여줍니다. 마사지와 화이트닝을 포함한 다섯 가지 세정 모드가 있으며 타이머와 쿼드 페이서 기능으로 균형 있는 양치를 도와줍니다. 휴대용 케이스와 방수, 무선 충전 기능도 있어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가성비 좋은 음파식 전동 칫솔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 위는 브라운 오랄비 프로 이천오백입니다. 상하 진동과 좌우 회전을 동시에 하는 방식으로 기존 방식보다 더 강력한 세정력을 보여줍니다. 분당 사만 오천 회의 진동수와 구천구백 회의 회전수 스펙이며 세 가지 세정 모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초미세모부터 크로스 액션까지 다섯 가지 칫솔모를 호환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세정력의 혼합 방식 전동 칫솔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 위는 필립스 소닉케어 다이아몬드 클린 구천입니다. 필립스의 프리미엄 라인 음파식 전동 칫솔 제품입니다. 앱과 블루투스로 연결하여 타이머 및 양치 코칭을 도와줍니다. 사 단계의 세정 모드와 삼 단계의 강도 조절을 각각 컨트롤하여 사용자 맞춤 세팅이 가능합니다. 충전 글라스로 무선 충전할 수 있고 휴대용 충전 케이스를 통해 사용성을 높였습니다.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 프리미엄 음파식 전동 칫솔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일 위는 브라운 오랄비 지니어스 구천입니다. 좌우 회전과 상하 진동이 결합된 방식으로 강한 세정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혀 클렌징을 포함하여 총 여섯 가지 세정 모드가 있으며 앱과 연동하여 양치 습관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타이머와 압력 센서를 포함하고 있고 휴대용 충전 케이스를 통해 휴대성도 좋습니다. 가장 많은 판매량과 좋은 후기를 보여주는 베스트셀러 전동 칫솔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전동 칫솔 추천 순위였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댓글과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